스윙 체어는 종아리 근육의 수축과 이완을 반복하여 매끈한 종아리 라인을 만들어줍니다. 다리는 어깨 넓이 정도로 위치해 주시고 무릎은 살짝 구부려준 상태에서 앞으로 나란히 합니다. 다음에 힙을 뒤로 빼주면서 몸을 살짝 인사하듯이 숙입니다. 다음에 팔은 고정한 상태에서 종아리를 수축, 이완을 반복해줍니다. 그러면 다 같이 한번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다리는 어깨 넓이, 무릎 살짝 구부려 주시고 허리 펴고 앞으로 나란히 한 상태에서 힙을 뒤로 빼면서 앞으로 인사하듯이 크게 숙입니다. 다음에 수축을 하면서 시작하겠습니다. 준비, 시작! 하나, 둘, 셋, 넷, 다섯, 여섯, 일곱, 여덟, 아홉, 한 번 더, 열, 그만.